감사합니다. 소리 질러! 오, 좋습니다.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. 트로트의 별이 되고 싶은 설하윤입니다. 반갑습니다. 예, 이렇게 또 비도 오는데도 불구하고 또 착한 콘서트에 초대되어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이렇게 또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. 예, 이렇게 비도 오는데 여러분 괜찮으세요? 예, 알겠습니다. 남성분들 소리, 예? 아우, 소리가 굉장히 크네요. 남성분들 소리 질러! 남성분들 굉장히 많이 오셨군요. 여기 잘 안 보여요. 그래서 예, 소리로 이렇게 또 들으니까 또 기분이 좋습니다. 네, 제가 마지막 곡을 불러드리면서 인사를 바로 드려야 할 텐데요. 눌러주세요라는 곡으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. 여러분, 엄지 말고 다 같이 검지 한번 들어주실게요. 예, 좋습니다. 제가 사랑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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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초인종을 하면 여러분들이 눌러주세요 하시면 돼요. 여러분 해주실 거예요. 한번 연습해 볼게요. 하나, 둘, 셋. 그대여 사랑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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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초인종. 좋아요. 바로 이렇게 해주시니까 예, 제가 벌써 누르고 이렇게 또 여러분들을 눌러드리면서 예, 눌러주세요로 하면서 저는 여기까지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설하윤.